안녕하십니까. 창의융합 전공동아리 아이씨씨입니다. 저희는 테크페어 출품 작품으로 얼른 타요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였습니다. 팀 프로젝트에 참여한 인원은 선유빈, 박준성, 윤병현, 이천주이고 지도교수님은 박민재 교수님입니다. 저희 작품 얼른 타요의 개발 계기는 등하교 시 바쁜 시간대에 시간이 잘 안 지켜지는 셔틀버스가 종종 있었습니다. 저희 팀은 버스의 실시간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추후에 학교에서 베타 서비스를 실시하고 반응이 좋으면 차를 추가하는 기능과 버튼을 수정할 수 있는 칸을 만들어서 출품하면 학원 셔틀버스에도 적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위치를 서버 소켓 클래스로 구현한 서버에 전송하여 다른 클라이언트 소켓으로 다시 전달하는 방식으로 좌표를 전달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언어는 자바 기반으로 하였으며 네이버 맵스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였습니다. 서버는 소켓 서버로 구현하였습니다. 대림대학교 셔틀버스 경로는 총 두 개입니다. 안양역 방면 그리고 범계역 방면이 있습니다. 저희는 버스 위치만 알면 되는 목적으로 만든 어플이기 때문에 간단한 유아이로 구성하였습니다. 안양역 방면 버튼을 클릭해보면 지도 화면에 나타나는 커서로 버스의 실시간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실시간으로 마, 커, 지도 화면에 나타나는 커서의 위치로 버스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만든 어플리케이션의 기능 설명이었습니다. 저희 팀원 다 안드로이드 프로젝트는 처음이라 간단한 거에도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구현이 되고 나서 정말 보람차고 어플에 대한 이해도가 한층 높아져서 정말 보람찬 프로젝트였습니다. 이상 얼른 타요의 프로젝트에 참여한 전공동아리 아이씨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